안녕하세요, 슬비입니다. 오늘은 대천 맛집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보령 맛집은 영상 두 개로 끝내려고 했으나 제 영상에 담아준 정성스러운 댓글 하나로 다시 시작하게 됐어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까먹기 전에 구독 눌러주세요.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키레이나입니다. 열한 시 삼십 분부터 밤 여덟 시 사십 분까지 영업하고 브레이크 타임은 두 시 십 분에서 저녁 여섯 시, 라스트 오더 한 시 삼십 분, 저녁 여덟 시입니다. 일요일 휴무고 가게 앞 주차 가능해요. 가게는 꽤 넓고 테이블석과 다찌석으로 되어 있어요. 냉장고 뒤쪽으로 셀프바 준비되어 있고요. 메뉴는 살얼음 소바, 안심, 등심, 닭안심 카츠, 카레 정도 있고 맥주 음료는 당연히 있고요. 등심, 안심, 카레랑 미니소바도 하나씩 주문했어요. 요즘 저온에서 장시간 익혀 요렇게 핑크빛을 띠는 카츠들이 많아졌잖아요. 저는 이게 볼터치에서 설레가지고 발그레한 느낌이라 먹기 전 카츠가 갖고 있는 설렘까지 저한테 더 주는 것 같아요. 저 완전 F인가요? 그냥 먹으러 가면 신나서 그런 것 같아요. 안심은 무조건 부드러워서 진짜 호불호 없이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고요. 등심도 육향이 진짜 꾹꾹 담겨있고 안심보다는 육질이 식감 있는데도 부드러워요. 이건 선입견인데 튀김옷이 하얗다 보니 더 맛있을 것 같고 살도 덜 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동안 먹었던 카츠 중에 단연 일 등이 아닐까 싶고요. 소바도 중간중간 먹어주고 샐러드도 먹어주고 중간에 트러플 오일을 챙겨주셔서 같이 먹었는데 전 트러플 극호라서 완전 잘 어울리고 너무 맛있네요. 트러플 오일 찍먹하고 와사비 올려서 먹으니까 그냥 good이에요. 깍두기도 미니라서 그것까지 좋았고요. 일단 카츠로도 충분하지만 카레에 등심 찍먹하기도 하고 마지막에 카츠 다 먹고 밥 비벼 먹는데 역시 한국인은 밥이 들어가야 또 든든하잖아요. 다찌석에서 촬영까지 하느라 살짝 좁아서 남편 안심 먹고 저는 등심 먹고 나눠 먹기보다는 하나씩 뺏어 먹었는데 제 one pick은 안심, 남편 one pick은 등심이었어요. 진짜 맛있게 먹었고 보령 가시면 한 번씩 꼭 들려보세요. 예약도 가능한데 네이버 검색해보시면 예약에 대한 안내 자세하게 나와 있고 마지막으로 후식 초콜릿까지 맛있는 한 끼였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파인버거입니다. 열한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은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 라스트 오더는 여덟 시 삼십 분이고 월요일 휴무예요. 가게 뒤 두세 대 정도 주차 가능하고요. 식당 들어가자마자 찐파랑이라 시원하고 테이블 간격도 널널해서 답답하지 않아 좋았어요. 메뉴는 꽤 있었는데 우리는 아메리칸 더블 치즈버거랑 크리스피 치킨버거 주문했고요. 처음에 빼꼼 버거가 보였을 때는 잘 몰랐는데 먹으면서 보니까 번이 살짝 다른 느낌? 그래서 뭔가 더 겉바속촉한 느낌이 더해졌고 안에 소스도 우리가 완전 좋아하는 맛의 바베큐 소스에 패티도 너무 맛있었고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이건 여러분들에게만 비밀인데 돈가스 먹고 시간 얼마 안 지나서 또 먹은 거거든요. 배부른 상태로 시간이 애매해서 그냥 가자 해서 갔었는데 돈가스 다 먹고 이걸 다시 먹으면서도 계속 맛있다고 둘이 얘기한 상태니까 얼마나 찐이었는지 알 수 있죠? 감자튀김도 갓 튀기자마자 맛있었고 너무 짜지도 않으면서 적당한 간에 담백하니 아주 좋았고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우리가 먹어본 두 가지 버거 중에 저는 아메리칸 더블 치즈버거, 남편은 크리스피 치킨버거가 one pick이었고요. 다음에는 다른 버거 먹으러 다시 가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목단이고요. 열한 시 삼십 분부터 밤 여덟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은 세 시부터 다섯 시, 라스트 오더는 일곱 시 삼십 분, 일요일 휴무입니다. 오픈형 주방에 가게가 넓지는 않아요. 한 시가 넘은 시간이었는데도 근처 학교에서 온 것 같은 학생들이랑 일하시다 오신 분들, 가족분들 사람이 북적북적 많았어요. 메뉴는 다른 곳들이랑 비슷하게 있는데 신기하게도 볶음밥류가 따로 없고 잡채밥만 있더라고요. 요즘 육천 원짜리 짜장면 찾기 쉽지 않잖아요. 곱빼기가 칠천 원이라니. 근데 가격이 진짜 가성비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기본 반찬이 나왔고 탕수육이 제일 먼저 나왔어요. 미니 탕수육으로 만 삼천 원인데 양이 엄청 많았고 미니는 아닌 것 같은 정도예요. 거의 보통 다른 집의 탕수육 소보단 많고 중 정도? 중보단 조금 작은 정도였고요. 사실 연애 결혼 합쳐서 지금까지 남편이랑 십삼 년 차인데 남편이 부먹이라는 걸 이날 처음 알았어요. 저는 찍먹도 부먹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 굳이 고르라면 찍먹파인데 먹자마자 바삭해서 오늘은 그런 부먹으로 먹자고 소스 부었고요. 짜장면도 잘 섞어줬어요. 이 목단을 추천해주신 분이 부드러운 맛이라고 표현했었는데 그게 어떤 느낌인지 딱 알겠더라고요. 짜장면은 어린이 짜장면 느낌으로 굉장히 순한 맛이랄까? 부드럽고 안에 고춧가루를 넣어 먹어도 더 맛있었을 것 같지만 오히려 그게 매력이었어요. 짬뽕에는 목이버섯, 죽순, 그 외 버섯들, 가-, 그리고 각종 해물들도 많이 들어있었는데 맛도 있지만 가격까지 저렴하니까 더 행복하고요. 국물은 깔끔하면서도 얼큰하고 후추 맛이 많이 느껴져서 저랑 남편은 후추 그 코라 짬뽕이 원픽이었어요. 탕수육도 미니라고 해서 짬뽕 짜장 한 개씩에 같이 주문한 건데 어우 진짜 배부르더라고요. 약간 옛날 탕수육 느낌이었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보령 맛집 일, 이 탄 다 즐겁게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번 삼 탄은 맛집이 다른 영상에 비해는 조금 적은 편인데 곧 보령 빵 맛집들도 진짜 많이 가득가득 담아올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끝부분에 보령 맛집 일, 이 탄 남겨놓을 테니까 다른 보령 맛집이 궁금하시다면 참고해주시고요. 내가 알고 있는 맛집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 하나로 정성스러운 댓글 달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되니까 꼭 눌러주세요.